영입인재 4호 경제학 박사 김문연 박사님의 입당 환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입당 서류에 서명식이 있겠습니다. 자, 입당원을 우리 조원진 당대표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네, 다음은 인지연 수석 대변인께서 우리공화당 당 배지를 부착해 주시겠습니다.
어떠세요? <laughs>
자, 영입인재 2호 최혜림 당원께서 꽃다발을 또 증정하시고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태극기하고 당기 드릴게요.
네, 예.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조원진 당 대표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기념 촬영 한번 하고 잠깐 사진.
네. 하나, 둘, 셋. 찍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한 번 더요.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네. 오늘 우리 인재영입 제4호는 경제 전문가이십니다. 김문연 박사님이시고 1968년생 만 51세가 되십니다. 경북 군위 출신이시고 지금 생활 주거지나 생활연구원 전부 울산에 있습니다. 경북대학교 경제학 학사, 석사, 부산대학교 경제학 박사를 하셨고 전 쌍용경제연구원 선임연구원, 전 대우경제연구소 선임연구원, 현 울산발전연구원 선임연구원으로 계신 분입니다. 강석훈 전 경제수석, 또 지금은 뭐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만 안종범 수석 이런 분들하고 같이 대우경제연구소에서 일을 하셨던 분이고, 경제학자로서는 대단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또 밑그림을 그리는 분이라서 앞으로 우리 공화당의 경제정책 또 경제 공약 그런 부분에 있어서 대단히 큰 일을 해주실 분입니다. 저희들이 제1호는 한민호 국장이라고 파면 문재인 정권에 저항했던 올곧은 공무원 한민호 국장이 1호시고, 2호는 옆에 계신 우리 최혜림 씨가 청년 전문가, 포스코 ICT 거기에 스팀에서 책임연구원 하시다가 고액연봉 좋은 직장을 그만두고 우리 공화당에 와주신 분입니다. 3호는 어제 발표해드렸죠. 서성근 변호사님이라고 탄핵 전국에서 헌법재판소 우리 박근혜 대통령 변호인을 했고 가장 탄핵에 대해서 많이 아시는 분, 공개된 45,000쪽의 그 내용과 또 공개되지 않은 15,000쪽의 내용을 다 알고 계시는 불법 탄핵의 진실을 캘 수 있는 그러한 그 분이 영입되셨고, 오늘은 경제 전문가가 영입됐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떠한 정당보다도 우리 공화당의 스토리가 있고 올곧은 공무원, 청년 지식인, 그 다음에 불법 탄핵을 밝힐 그러한 열쇠를 가진 분, 또 오늘은 경제 전문가, 이렇게 이제 계속 저희들이 한 60명 정도 이렇게 계속 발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발표할 때마다 어떤 저렇게 저런 분들이 이렇게 왔을까 이런데, 우리 공화당이 제가 잘난 것이 아니고요. 이분들이 스스로 우리 공화당을 찾아오신 분들이에요. 얼마나 우리 공화당이 대단합니까? 우리 공화당만이 지금 이 잘못된 이 좌파 독재 정권, 사회주의 경제 정책을 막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고, 한편으로 보면은 자유한국당의 무능함, 무기력함, 용기 없음, 여기에 대한 젊은이들과 지식인들의 이 반발이라 보시면 됩니다. 우리 공화당이 꼭 원내교섭단체 이상을 얻어서 이 전문가들이 국회에서 체제 역사, 사회주의 경제와의 싸움을 하는 그런 장이 열리도록 당 지도부뿐만이 아니라 우리 공화당 당원 전체가 믿고 이분들하고 같이 해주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김 대표님.
예, 소개받은 김문연이라고 합니다. 예, 많이 떨리네요. 산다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 포레스트 검프 영화 보셨어요? 거기 보면 어머니께서 임종하실 때 그런 말을 합니다. 운명이란 거는 초콜릿 상자에서 초콜릿을 꺼내는 것 같다. 그 초콜릿이 달든 쓰든 그냥 받아들여요. 그 받아들인다는 것이 제가 이제 우리 공화당에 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같은 방향에서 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각자의 재능, 각자의 삶은 다릅니다. 제 달란트는 경제학입니다. 그게 하늘이 주셨던, 제가 만들었던 그것이 우리 당이 가는데 가시밭이 있으면 그걸 치우고 돌도 치우고 꽃이 있으면 당원들과 같이 맞고, 전 눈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눈물이. 그 동영상을 볼 때마다 저는 인제 들어왔기 때문에 당원 동지들이 얼마나 했는지 압니다. 여러분들은 태극기를 볼 때 저는 바닥을 봅니다. 왜 바닥을 보냐? 그 사뿐사뿐 걷는 그 걸음 속에서 콘크리트, 그 좌파의 콘크리트가 깨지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자유의 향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의 향기. 그걸 지금은 자유한국당이 가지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아스팔트를 밟았던 우리가 그 향기를 다 품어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 당 대표님 그리고 전국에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과 함께 제 달란트를 모두 쏟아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사진 한 장. 예. 예.
이리 오세요. 우리 동지들도 오세요.
자, 아침에 또 일찍 오셔서 또 이렇게 다 수고하셨는데. 자, <laughs>
그건 빼고, 그건 빼고. 오세요, 예, 예.
자, 오세요.
이쪽으로 좀 오세요. 우리 동지들 좀.
자, 나오면 나오는 대로 찍겠습니다. 예.
자, 한번 박수 한번 더 해주세요.
오늘은 정론관 가서 김문연 박사님 영입 4호 발표를 하고요. 우리 전략기획본부장으로 임명되신 한민호 국장님께서 우리 당의 경제공약 1차 경제공약 발표를 합니다. 1차 공약은 1, 2, 3, 4 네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 잘 들어보시고 이제 알려야 됩니다. 지금까지 다른 당에서 뭐 이런저런 공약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우리들의 1차 경제공약이 뭔가. 내일은 허평한 대표님하고 또 외교 부분에 국방 부분에 허평한 대표님, 외교 부분에 또 박태우 우리 최고위원님이 국방안보, 외교 요 두 부분에 대해서 내일은 국방안보 외교 공약을 내일 또 발표합니다. 관심 가져주시고 우리 공화당이 이런 공약을 하는구나 해가지고 지금 오늘 공약 발표되면은 대대적으로 국민들께 알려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공화당의 공약이 국민의 가슴속에 짝짝 이렇게 다가갈 겁니다. 그리고 이제 퍼나르는 거는 우리 당원 동지들 또 우리 애국 우파 동지들의 몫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또 국회에 가서 4호 영입 인재 4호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